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망나니토끼입니다. 오늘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필기 2016년 2차에 출제된 16번째 문제를 풀이해 드릴 건데요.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쉬운 문제가 한 10에서 20% 정도 출제되는데 그 중에 한 문제일 수도 있고요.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게 없는 말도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윤활제의 급유 방법에서 작업자가 급유 위치에 급유하는 방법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급유 위치에 급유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급유 위치가 뭘로 만들어져 있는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의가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보기를 한번 볼까요? 컵 급유법, 분무 급유법, 충진 급유법, 핸드 급유법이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작업자가 윤활제라는 건 이제 흔히 말하는 그리스나 이런 것처럼 기계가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서로 이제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윤활 역할을 해주는 그런 걸 이제 집어넣거든요. 대표적인 건 이제 그리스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컵 급유법이나 분무 급유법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를 이제 뭐 컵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분사하는 식으로 이제 분무하는 식으로 급유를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제 뭐 그 장치가 있겠죠. 그런 쪽에 이제 급유를 하는 거고, 충진제도 어디 이제 정해진 위치에 이제 충진을 하는 거 방식이 있는데, 작업자가 직접 하는 거라고 그랬죠. 직접 이제 작업자가 급유 위치에 급유하는 방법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수동식이라고 하기 때문에 수동식 급유법이라고 해가지고 핸드 급유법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말이 많이 나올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추후에 출제 빈도가 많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가장 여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제일 말이 되는 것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충진제를 사용해서 급유하는 방법이 있고, 컵을 사용해서 급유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분무 장치를 이용해서 급유하는 방법이 있고, 말 그대로 수동식으로 지정된 위치에 급유하는 방법이 있다. 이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문제는 이제 비교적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지만 다르게 생각하면은 또 이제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니까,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말이 되는 그런 답을 찾으시는 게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고요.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망나니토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